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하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내 앞에 놓여진 상황 속에서 이겨낼 힘조차 없을 때 연약한 나에겐 힘겨운 이 길 믿음으로 나아가네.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해주세요. 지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고 말씀으로 변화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는, 향하게 하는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그 누구도 바라고 원하지 않았지만 결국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놈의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애쓰고 힘쓰면서 빨리 종식되기를 바래왔지만 그런 우리를 비웃기라도 하는 듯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다시 한번 엄청난 확산 가운데 있습니다. 이번 재유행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허탈함을 느끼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힘없이 주저앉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누군가는 이 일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과 힘듦, 고난과 역경 가운데 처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엄청난 더위까지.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상황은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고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저앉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이겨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이 무엇일까요? 뭐 믿음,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돈이나 무슨 뭐 어떤 도구들처럼 우리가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이 믿음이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주느냐라고 묻는다면 잘 대답하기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또 뒤집어서 생각해 놓고 보면 우리가 어떤 무언가를 해나가며, 해나가면서 살아갈 때 이 믿음이 주는 엄청난 힘과 능력이 있는 것을 우리는 다들 경험했고 또 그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바라고 꿈꿔가는 것을 실현시키기 위해 엄청난 힘이 되어주는 것. 그리고 추상적이긴 하지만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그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믿음은 우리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이루어가는 아주 실제적인 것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우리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어떠한 힘을 나타내는 증거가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들이 이로써 선진들, 구약과 신약에 나와 있는 많은 믿음의 조상들, 십일 장 이후의 말씀 속에서 쭉 등장하고 있는 그 믿음의 조상들이 이 믿음을 통해서 증거를 얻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하는 것, 그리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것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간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이후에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쭉 나열되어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그래서 믿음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장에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의 삶의 내용들을 봤을 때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분명 지금 이 상황에서 봤을 때는 미련해 보이고 실패한 것 같아 보이고 어려움에 처하는 것 같아 보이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 같아 보이는 그 현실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의지하여 이겨내며 살아갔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선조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에 이끌어 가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에서 크고 놀라운 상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믿고 이겨내며 인내하며 살아갔다는 내용이 쭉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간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나열되어 있는 오늘 본문은 이 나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글을 읽고 듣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그 내용이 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앞에서 지금까지 쭉 나열되어 있었던 어렵고 힘들고 고된 삶이었지만 실패한 것 같았지만 미련해 보이지만 믿음으로써 이겨내며 인내하며 살아갔던 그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보았지 않느냐. 그러니 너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고 견뎌내라는 아주 강력한 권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상급을 예비하고 계실 것이니 이 믿음을 가지고 고되고 힘들고 어렵고 낙심되더라도 인내하며 견디며 살아내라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펼쳐져 있는 이 상황, 도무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십구와 너무 더워서 밤잠까지 설치게 만드는 이 무시무시한 더위, 그리고 더 중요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하지 못하는 그 아픔과 어려움들, 그것들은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견뎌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 소리내어 기도하기 어렵다는 것 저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래도 최소한 입술을 움직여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나에게도 믿음을 허락하셔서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 끔찍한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을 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네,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어, 우리 예배는 매주 열 시 삼십 분에 드려집니다. 열 시 삼십 분에 드려집니다. 물론 환경이 바뀌고 상황은 바뀔 수 있지만 예배의 본질은 바뀌지 않고 또한 우리 예배의 시간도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동일한 시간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매주 열 시 삼십 분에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 코로나십구 방역에 같이 함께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계속 급증하고 있잖아요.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이 방역하는 데 있어서 열심히 함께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어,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바람에 예, 그 검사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어, 그만큼 가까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평안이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고, 우리 예원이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고, 이제 저도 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가까이 와 있다는 얘기인 거니까 여러분들 마스크 쓰는 거 잘 지켜주시고, 손 깨끗이 씻어주시고, 가급적 모임은 삼가해 주시되 사 인, 여섯 시 이후로는 이 인, 이 규칙 꼭 잘 지켜서 우리 함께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물러갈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자, 네 번째 광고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가장 아쉬운 게 함께 만나지 못하는 것, 함께 소통하지 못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 시에, 한 시에 줌에서 함께 모였으면 좋겠어요. 언제요? 한 시에 함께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모여서 같이 즐겁게 마음도 나누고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열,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줌방을 이렇게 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열두 시 오십오 분에 열 거고 한 시부터 우리 이 이 부 모임 가질 거니까요. 여러분들 다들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 유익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들어와 주세요. 알겠죠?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광고는 수련회입니다. 수련회 날짜가 팔월 팔일과 십오일 주일 이 이틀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방학하고 이제 방학이 끝나기 전에 수련회를 했으면 좋겠죠. 그래서 방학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 시간에 우리 이 이틀 팔일과 십오일 이 이틀 동안 수련회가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시간 미리미리 비워놓으시고, 자, 그날만큼은 어, 학원도 혹시 옮길 수 있으면 옮겨주시고, 그날만큼은 우리 함께 협조할 수 있는 부분 협조해 주셔서 풀타임으로 수련회에 함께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상황을 고려하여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어, 상황들 우-, 어, 우려하지 마시고 다들 들어와서 함께 귀하고 유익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련회 언제라고요? 팔월 팔일과 십오일입니다. 팔일과 십오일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광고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우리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잠시 후 한 시에 줌에서 만나요. 안녕.